시야를 훔쳐주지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네.
꾸르시지.
예?
셋.
시야를 훔쳐주.
어, 왔다 왔다 왼쪽 왼쪽. 어쩔 건데.
새 처치.
올 거야.
그림자가 간다.
우와, 뭐죠 이거? 와, 이거 타이밍이 레전드야 상대. 와와와와와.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
와, 지랄. 아니, 이 새끼들 이상해 샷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좋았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부활이거든.
야, heaven heaven도 있음. Heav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 heaven heaven이었어. Wow.
오, 구라피. 여기 있었네.
해야 돼.
내 발로.
오케이, 잡으란 거임 저렇게 오면.
괜찮은 거 아니고?
알아서 잘 잡아야지.
어, 진짜요?
기가 준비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러면 뒤쪽 같은데, 뒤쪽?
떨어졌습니다.
아유, 쏘리.
네가?
가서 맛 좀 보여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보시 맞췄어. 가라 폭.
와 와 와. 와 와 와 와 장전 안 했으면 저 미쳤다 저거.
수비 시작 지점에서
메인 한 명이요.
스파이크 설치.
어.
할 거야. 클로브 A 붙으면
나이스. 하나 더.
기절보시 당했어.
설 끄는.
살기만 해, 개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디스코드 통화하면
움직이자.
재장전
괜찮은 거 아니고?
요동못 잡았다. 그래, 열받지?
스파이크가
잡아야 돼. 다 묶인 거 잡아야 돼.
자, 날아가.
묶인 게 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여기까지.
저 개인사다.
너무 멀어.
헤드샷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가만히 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차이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 지점 적 발견.
뭐야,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어떻게 잡았어?
저리 비키시지.
놈들 처치.
목표 처치. 스크르. 처치 완료. 부끄러워.
어, 그들이 온다. 콩팡 콩팡 콩팡.
제거했다.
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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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다음은 누구냐?
나는 웃을 필요가 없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거는 체크해야지.
뚜벅 뚜벅 뚜벅. 오.
아, 진짜 개망게임.
뭐고?
뭐야?
좋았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 팬텀 안 쏘 꺼들어?
적군이
와, 미쳤다. 딱 붙어있노.
집중하라고.
내 베이스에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 상대는 나다.
아. 뭐야, 얘 까빠도 안 쓰고 왔는데.
누워 있으라.
오, 야, 이겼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근데?
어디 숨었어? 한 명 발견. 아슬아슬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서
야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대는 나다.
왜 나왔죠?
뭐야, 아니 뭐야, 아니 뭐야. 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얼탱이다. 밝아요, 권태현 씨. 아니 진짜 왜 안 들어오냐? 나 사이 램프 두
잘 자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저쪽이야. 처치 완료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같은 거. 아, 씨발. 왼쪽을 봐라고 동호잖아.
뭐야?
아, 야.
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공격기 준비 완료.
아, 으.